자, 18번 이제 사람의 유전 가계도 분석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유전형질 가나 ABO식 혈액형에 대한 자료가 있습니다. 가는 대립유전자 large G, small g에 의해서 결정이 나고요. 나는 large H, small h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납니다. 그 다음에 가나 ABO식 혈액형 유전자 두 개는 9번 염색체에 있습니다. 9번 염색체는 상염색체죠. 상염색체상에 있는 애가 ABO식 혈액형은 상염색체상에 있다라는 건 아셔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가랑 나 중에 하나는 X염색체상에 있습니다. 하나는 X염색체상에 있어요. 그래서 위치를 알아내야 됩니다. 그다음 유전자가 어디 있는지 위치를 알아내야 돼요. 그 다음에 가가 발현되는 것들은 빗금 친 거는 가가 다 발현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런 이제 바둑판 무늬는 나가 발현되는 겁니다. 색칠되어 있는 건 가나 다 발현되는 거고, 요 혈액형이 요 집안의 혈액형이 각각 서로 다르대요. 그러면은 요렇게 만나서 혈액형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고, 뭐 이렇게 만나서 혈액형이 달라질 수도 있죠. 예, 다 다를 수도 있죠. 뭐 이럴 수도 있긴 해. 근데 1, 5, 6이 A형이다 라고 돼 있어요. 1, 5, 6이 A형이다. 1, 5, 6. 아, 그러면은 여기가 A형이기 때문에 요 케이스가 아니라 요 집안에서는 여기가 B형일 거고요. 밑에는 O나 아니면 AB가 되겠죠. 그 다음에 7, 3과 7 혈액형은 8과 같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기를 보면 이제 가의 유전자는 X염색체에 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어느 그 유전자가 어느 염색체 위에 있는지 판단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유전자 위치 찾을 때 갑툭튀가 나오면 열성이고, 엄마 아빠한테서 없던 게 나오면 그게 열성이고, 만약에 X염색체 열성이 있는 경우가 있고 X염색체 우성인 경우가 있고, 둘 다 아니면은 상염색체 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X염색체 열성인 경우에는, 만약에 X염색체 열성인 경우 여자가 유전병일 때 남자가 유전병이다, 뭐 이런 뜻인데, 엄마가 유전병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럼 열성이어야 되기 때문에 X-X를 가져야겠죠. 근데 아들한테 항상 둘 중에 하나를 물려주니까, 근데 아빠한테서 Y를 받으니까 정상 유전자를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자가 유전병일 때 남자가 유전병이 되면은 X염색체 열성일 때는 그렇게 된다라는 거고, 근데 X염색체상의 우성인 경우에는 남자가 만약에 유전병이에요. 남자 아들이 유전병입니다. 근데 이거는 엄마한테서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엄마도 유전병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아빠가 유전병이야. 예를 들어서 아빠가 유전병이야. 그러면 요거 딸한테 꼭 물려주거든요. 그럼 딸도 유전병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케이스들을 찾는데 만약에 그거랑 반대되는 경우가 있으면 X염색체 열성이 아니구나 요렇게 아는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X염색체 우성이 아니구나 이런 걸 알면 둘 다 아니다라는 걸 알면 상염색체 위에 있다 요렇게 판단하는 건데 나를 보겠습니다. 나를 보시면 여기 나를 보시면 엄마가 유전병이면 아들이 유전병이 나와야 돼. 근데 그거는 지금 뭘로 가정하고 하는 거냐면 X염색체 열성일 경우에, 그래서 엄마가 유전병이면 아들이 유전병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5번이 유전병이어서 아, 9번도 유전병이구나 그렇게 봤는데, 근데 8번을 봐봐요. 엄마가 유전병인데 아들이 유전병이 아니잖아요. 예. 그런 경우는 열성 유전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열성 유전이면 요래야지 되는데 요거를 요 아들한테 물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이다 이거잖아. 그 열성이 아니다라는 거죠. 아, 열성은 아니구나. 그럼 이제 X염색체 우성인지 보는 건데 나를 보고 있는 거죠. 아들이 유전병이에요. 유전병. 근데 우성이면은 엄마는 꼭 나 유전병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성이면은 요 X-는 엄마한테서 왔기 때문에 우성이면 X- 하나라도 가지고 있는 건데 그러면 나가 발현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7번이 유전병인데 4번이 정상이잖아. 예, 그러면은 X염색체 우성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둘 다 아니기 때문에 나 유전병은 상염색체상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 유전병이 정상인 부모한테서 태어났어요. 그러면은 열성이 되겠죠. 상염색체 열성. 상염색체 열성입니다. 나는. 자, 그래서 요게 이제 나 유전자가 여기 있을 거고요. 그러면은 가는 X염색체상에 있는 거고 상염색체는 ABO, 나는 ABO식 혈액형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X염색체 그 가 유전자가 우성인지 열성인지 보려면 아빠랑 딸하고 관계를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아빠가 지금 유전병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정상 유전자를 아빠가 물려줬을 거야, 얘한테. 근데 정상 유전자를 물려줬는데도 유전병이 발현됐잖아요. 그래서 가는 우성 유전입니다. 우성. 가는 우성 유전입니다. 그래서 가는 X염색체상에 있는 건데 우성이다. 자, 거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혈액형을 보면서 봅시다. 여기가 A형이야. 그러면 이 AO일 수밖에 없고요. 이것도 BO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알 수 있는 거 쓰는 건데 여기까지 썼고, 네, 그 다음에는 뭐 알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럼 혈액형이랑 나 유전자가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나 유전자의 유전자형을 쓰겠습니다. 근데 나는 이제 small h이니까 유전병이 발현된 사람들은 다 small h를 쌍으로 갖겠죠. 나 발현된 사람들은 small h 쌍으로 갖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추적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디서부터 봐야 되나? 여기가 BO네, BO. 여기는 AO겠죠? 요거 뭐 B이긴 하겠지? 뭐 BB인지 BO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여기 B형이 나오려면 이 사람이 AO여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BO여야 하는데, 여긴 둘 다 small h이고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제 A는 small h 받았을 거고요. 그쵸? 왜냐면 B를 받으면서 small h 같이 받는 거지. 근데 이 O는 여기서부터 오는 거야. 요 O는 여기서부터 왔을 텐데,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여기 small h small h인데요. 그러면 여기가 H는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정상이어야 되니까 large H가 있어야 되고, 그 large H가 지금 여기밖에 있을 데가 없네. large H랑 O랑 딸려왔겠지? 그럼 여기 O고, 그러면은 얘는 이제 OO가 돼야죠. OO. OO가 돼야 되고요. 그러면은 여기는 AB형이 돼야 되니까 여기 AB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8번이 O형이기 때문에 3번과 7번도 O형이 됩니다. 3번과 7번도 O형.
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7번에 OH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얘가 H고, 근데 3번은 정상이잖아요. 이거 H인데 3번은 정상이기 때문에 large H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러면 OH가 이제 이 4번한테서도 와야 되기 때문에 그 가는 OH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가가 A형이, 즉 6번이, 가가 아니라 6번이 A형이 나오려면 여기 둘 다 지금 3, 4번이 5, 5니까 A형이 있어야 되고, 나에 대해서는 가가 정상이기 때문에 나에 대해서는 이건 large H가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위를 또 보니까 4번에 이제 부모를 보니까 A형이랑 large H랑 연관돼서 밑으로 내려와야 되고요. 자, 근데 여기 A에 O가 와야 되는데 O large H가 와야 되는데 O large H가 올 때가 여기밖에 없네. 그럼 요거는 O large H가 될 거고요. 자, 다 한 거 거의 다 했죠? 그런데 요 6번에서는 뭐 요거 large H 와야 되고 A랑 large H가 와야 되고, 그 다음에는 A5긴 하지만 여기 뭐 small H가 왔는지 뭐 그런 거는 모르겠네요. 예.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봅시다. 가의 유전자는 X염색체에 있다가 맞고요. 그래서 동그라미 A는 1과 나의 유전자형이 같다. 나 1과 나의 유전자형이 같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이제 large H, large H고 얘는 large H, small H이기 때문에 나의 유전자형 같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7의 동생이 태어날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의 7의 동생이 태어날 때 가와 나 ABO식 혈액형이 모두 4와 같을 확률은, 근데 지금 4가 ABO식 혈액형은 A형이고, 그 다음에 가가 발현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무튼 나는 발현돼야 되죠. 나 지금 가, 나도 발현이 돼야 됩니다. 나는 large H니까 정상이네요. 예, 나는 정상이 돼야 됩니다.
근데 지금 나랑 A랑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같이 생각할 거고, 가부터 생각해야겠네. 가는 X염색체 상에 있으면서 우성 유전이에요. 근데 3번이 지금 가에 대해서 정상이기 때문에 3번이니까 small g를 가지고요. 3번이 small g를 가지고 Y 염색체 가지고 있는 겁니다. 가에 대해서. 근데 얘는 가가 발현이 됐기 때문에 근데 가가 발현이 됐는데 7번은 지금 보면은 가가 발현이 안 됐잖아. 그러니까 가가 발현이 됐으니까 large G small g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부모가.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가가 발현이 되려면은 2분의 1 확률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4분의 1이군요. 4개 중에 요 large G가 하나가 들어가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2분의 1이구나. 2분의 1이네요. 가가 발현이 될 확률은 2분의 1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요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건 우성이니까 요렇게 만나고 요렇게 만나면 전체 4개 중에 2개니까 가가 발현될 확률 2분의 1이고, 그 다음에 나는 정상이면서 A형이 일 확률은 지금 엄마 아빠가 large H O small h O고요. Large H A small h O입니다. 근데 요게 요렇게 요렇게 만나면 우성이기 때문에 정상이면서 A형이 나오겠죠. 그러려면 이것도 2분의 1 확률이네요. 예, 2분의 1이어서 전체 4분의 1 확률이다. 그 디귿, 기역 디귿 맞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 자, 아무튼 아주 복잡하지만 그래도 연습을 잘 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가계도 분석에서 연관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일단은 지금 위치 찾는 거, 유전자 위치 찾는 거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자, 또 되게 오래 걸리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연습을 좀 꾸준히 해서 열심히 하면은 이제 빨리빨리 실력이 늘어나겠죠. 네, 수고했습니다.